안녕하세요. 엑셀 실무함수 정리 오늘 일 회차 특강에 오신 수강생 여러분들 모두 환영합니다. 네, 이제 저희 엑셀 실무함수 이제 오늘부터 배워보시게 될 텐데요. 물론 이제 함수를 배우시겠지만 우리가 엑셀 자료들을 이제 분석하고 의미 있는 데이터를 이제 얻으시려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엑셀 연산자를 한번 좀 복습해 보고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이제 제가 기본적으로 우리가 엑셀에서 사용되는 연산자들을 좀 정리해 봤습니다. 보시면 우리 더하기, 뭐 빼기, 곱하기, 나누기라는 건요. 우리 그냥 휴대폰 계산기에서도 사용하시는 이 연산자와 동일해요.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기, 나누기라는 이런 이제 연산자를 사용하시게 되고요. 이제 사용하실 때 항상 이제 엑셀에서 연산을 하실 때는 앞에 이제 함수도 뒤에서 이제 나오겠지만 항상 앞에 등호를 이렇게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등호를 입력하고, 어, 이제 이거는 셀 주소죠. 셀 주소 에이원에 있는 에이원 셀과 에이투 셀에 있는 이제 숫자들을 더해라 라는 거죠. 근데 꼭 여기 이제 셀 주소를 사용하지 않아도 그냥 일반적인 숫자를 입력하셔도 됩니다. 등호 입력하시고 그냥 일 플러스 이 이렇게 어, 입력을 하셔도 숫자는 삼이라는 숫자가 도출이 되죠. 그래서 연산자는 이제 기본적으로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만약에 혹시라도 거듭제곱, 거듭제곱하게 되는 경우가 생길 경우에는 이렇게 위, 어, 윗방향의 꺽쇠, 꺽쇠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사용 예를 보시면 에이원 셀에 있는 값을 두 번 곱해줘라. 그래서 어, 이제 거듭 제곱을 해줘라 라는 식으로 이렇게 거듭 제곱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사용하시다 보면은 음수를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음수를 사용하실 때는 그냥 일반적인 양수 앞에 이렇게 마이너스 기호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예를 들면 이제 에이원 셀에다가 에이투 셀을 더할 건데 에이원 셀에 지금 만약에 이제 양수 값이 더해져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은 거기 앞에 그냥 셀 앞에다가 이렇게 마이너스만 붙여주시면 이제 에이원 셀에 있는 값만 그대로 가져오고 그리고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서 음수로 만들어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연산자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백분율 사용하실 때 이것도 굉장히 유용합니다. 우리 어, 숫자를 이렇게 계산을 했는데 뭐 영 점 영이, 예를 들면 이제 영 점 영이라는 수가 나왔어요.
영 점 영이라는 수가 나왔는데 이게 사실 퍼센트로 하면은 이 퍼센트죠. 이 퍼센트가 사실 숫자로 하면은 영 점 영이잖아요. 아, 그럼 이걸 어떻게 고치지? 곱하기 백을 해줘야 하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실 텐데, 그럴 필요 없이 그냥 이 계산식 뒤에다가 퍼센트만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에이원, 어, 다시 좀 보여드릴게요. 에이원 셀에다가 에이투 셀을 곱한, 이게 가운데 지금 곱하기 보이시죠? 에이원에 에이투를 곱한 식이 영 점 영이라는 숫자가 나왔다. 그럼 여기다가 퍼센트만 그냥 갖다가 더 써주면은 이거는 뭐라고 표시되냐면은 이제 이 퍼센트, 이 퍼센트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는 겁니다. 네, 아시겠죠? 그래서 백분율을 구하실 때도 이제 아마 엑셀에서 퍼센트 구할 일들이 좀 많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쉽게 퍼센트만 붙여놓으셔도 우리가 계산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기본적인 엑셀 연산자인데 우리는 이제 수를 이제 배우죠. 그래서 이 기본적인 연산자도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기 나누기를 쓸 수도 있지만 이거를 함수로 똑같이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함수를 표현하시게 되면요. 이렇게 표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기억이 가물가물하신 가물가물하신 분들 계시고 이제 바로 직전에 배우셔서 조금 이제 상큼한 머리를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네, 같이 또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덧셈은 그냥 더하기라는 기호를 썼었는데 우리가 합계 여러 가지 수를 다 더해라 라고 할 때는 sum 함수를 사용했습니다. sum. 그래서 이거는 어 이제 더하다 라는 영어가 이제 sum이죠. sum 하자, 더하자 뭐 이런 뜻인데 만약에 이제 쉽게 사용을 하는 방법을 보시면요. 사용 예 한번 보실게요. 이 안에다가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함수죠. 함수는 항상 앞에 등호가 붙습니다. 등호. 등호에 sum 함수 이렇게 넣고 안에다가 그냥 일반적인 숫자를 적어주셔도 돼요. 그래서 sum하고 괄호 열고 사, 콤마 육 괄호 닫으면은 그냥 이 값은 사와 육을 더해라. 그래서 결과값이 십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함수라는 건요. 기본적으로 이제 이 이렇게 등호를 붙이고 함수의 이름을 넣고 그리고 괄호, 괄호를 넣고 이 괄호 안에 이제 다양한 조건들을 넣게 되어 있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함수를 사용하실 때는 등호 그리고 함수의 이름 그리고 괄호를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sum 함수로 들어, 돌아오게 되면 이렇게 함수 안에 기본적인 숫자를 넣을 수도 있지만 보통은 근데 셀 주소를 많이 넣게 되죠. 그래서 셀의 범위를 넣을 때는 우리가 이렇게 컴마를 사용을 했었습니다. 컴마. 그래서 이 경우는 비쓰리, 비쓰리 셀부터 디식스 셀까지 이 범위 안에 있는 어, 셀들의 셀 주소에 있는 그 값들을 모두 더하자라는 뜻이죠. 그래서 어, 제 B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제 비쓰리부터 디식스, 뭐 이렇게 비쓰리부터 디식스 뭐 이런 식으로 B, C, D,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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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한, 어, 총 열두 개 정도의 셀이 되겠네요. 아, 삼, 아니, 열두 개가 아니죠? 네, 열여섯 개겠네요. 삼, 사, 오, 육. 예, 가로에 열이 네 개, 아, 세로의 열이 네 개, 가로의 행이 네 개. 이렇게 해서, 어, 총 열여섯 개의 셀이 될 텐데, 그 열여섯 개의 셀에 있는 그 값들을 모두 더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sum 함수는요, 꼭 연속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비연속적으로 떨어져 있는 셀들도 한꺼번에 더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옆에 보시면은 sum 함수를 사용하시되 어, 비쓰리부터 디식스까지 어떤 범위를 하나 넣고요. 거기에다가 씨쓰리 셀도 더하고 거기에다가 디쓰리부터 디파이브까지의 범위도 또 더해라. 이런 식으로 우리가 컴마, 어, 이렇게 컴마만 적용을 해주신다면은 어, 여기저기 떨어져 있는 셀 또는 개별적인 셀 또는 범위들을 네, 더할 수가 있었죠. 그래서 이게 sum 함수였고요. 어, 그리고 이제 average 함수도 어, 가장 이제 엑셀에서 많이 사용하게 되는 함수죠. average는 이제 평균을 말하는 함수입니다. 평균을 구할 때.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세 가지 숫자의 평균을 구한다면 그 세 가지 숫자를 더해서 나누기 삼을 하면은 평균이 구해지겠죠. 근데 그렇게 수식을 복잡하게 구하는 것보다 그냥 average 함수를 어, 적으면 훨씬 더 쉽게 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average 함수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이 함수의 이름만 바뀔 뿐 sum 함수와 사용 방법은 동일합니다. 그래서 등호 넣고 average라는 이 함수의 이름을 넣고 그 괄호 안에 이제 평균을 구할 셀들을 범위로 지정을 해줍니다. 그 범위로 지정을 해주거나 또는 어, 이 average 함수도 비연속적으로 여기저기 이 엑셀 시트 안에서 떨어져 있는 셀들도 한꺼번에 평균을 구할 수가 있죠. 그래서 어떤 범위와 또 어떤 개별적인 셀과 또 어떤 범위의 어, 영역들을 이렇게 콤마로 지정만 해주면은 여- 지정한 영역들과 셀에 있는 그 숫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평균값을 쉽게 구해준다는 거죠.
Sum과 average는 어, 똑같아요. 네, 이제 똑같고, 음, 그리고 이제 보세요. 그 밑에 보시면은 곱하기를 우리는 이제 보통은 근데 이렇게 곱하기를 하실 때 이 연산자를 더 많이 쓰시긴 해요. 이 별표 모양의 연산자를 많이 쓰시긴 하는데 굳이 또 함수를 적용할 경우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런 경우에는 프로덕트라는 함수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곱하기 함수인데요. 마찬가지로 위에서 보셨던 sum 함수나 average 함수처럼 이제 이 함수의 지정하는 이 영역에 있는 수들을 다 곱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영역이나 또는 비연속적으로 떨어져 있는 셀들을 이렇게 지정, 지정만 해주시면은 이 안에 있는 숫자들을 모두 다 곱해준다는 겁니다. 이게 프로덕트라는 함수는 이제 곱셈을 사용하실 때 이제 어, 사용하시는 함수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그 밑에 있는 건요, 이제 나눗셈. 이제 나눗셈도 사실은 쉽게 그냥 요 슬래시를 가장 어, 많이 쓰시긴 해요. 네, 이제 또 때에 따라서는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어, quotient라고 해서 요거는 나눌셈을 할 때 몫을 구하는 거예요. 몫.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모드 함수라는 거는 나누기를 계산할 때 나머지를 계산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요, 우리가 오를요, 오를 이로 나누면은 몫은 이가 되고 나머지는 일이 되죠. 다시 좀 적어드리면은 어, 이렇게 적어드릴게요. 오는 오를 이로 나누면 오는 이 곱하기, 이거 갑자기 수학 시간이 된 것 같은데, 네, 좀 악필입니다만 잘 봐주세요. 오는요, 이제 이 곱하기 이 플러스 일이라는 숫자로 이렇게 이루어지죠. 그래서 오를 이로 나누게 되면은 몫은 이고 나머지는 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quotient라는 이 함수를 사용을 했을 때는 이제 이 사용 방법을 먼저 보시면요. 음, 똑같아요. 이제 함수 이름만 이제 어, 다르게 되고요. 예를 들면 quotient라는 거는 이제 두 가지 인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나뉘는 수, 그리고 컴마, 그리고 나누는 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뉘는 수라는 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오, 오가 오하고 컴마하고 이, 그러면 오를 이로 나누는 거죠. 나뉘는 수를 먼저 적고 적고 그리고 나누는 수를 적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quotient라고 해서 어, 괄호하고 오와 이를 적게 되면은 이 quotient 함수의 값은 몫을 구하기 때문에 답이 이가 나오게 되겠죠. 근데 똑같아요. 이번에는 quotient가 아니고 여기다 똑같이 모드.
퍼센트가 아니고 이제 어, 이 안에 있는 인수는 똑같은데 우리가 모드 함수를 쓰는데 괄호 해놓고 오, 이를 하게 되면은 이 모드 함수라는 거는 나머지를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를 이로 나누었을 때에 나머지를 구한다. 그러면은 이제 일을 구해주게 되겠죠. 그래서 똑같이 나눗셈식이라고 해도 퍼센트를 쓸 때는 몫을 구해주고 그리고 모드를 쓸 때는 나머지를 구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안에 들어가게 되는 인수는요, 그냥 숫자 이렇게 적어주셔도 되고요. 또는 셀 주소를 적어주셔도 되죠. 우리 이제 위에서 봤던 모든 함수들이 숫자 적어도 되고 또는 셀 주소를 적어도 됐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퍼센트라고 해서 이제 이, 이 함수를 쓰게 되면은 이제 나뉘는 수와 나누는 수를 컴마로 써주게 되고, 마찬가지로 모드 함수인 경우에도 어 이제 나뉘는 수와 나누는 수를 바로 넣어주게 된다. 이렇게 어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